존경하는 신동원 시장님, 동료 의원 여러분, 공원 일몰제 기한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정신 차려서 4대 공원 모두를 살려내야 하는 과업 수행이 이 시대의 우리의 과제이고, 시장님과 본 의원뿐만 아니라 광주시를 짊어지고 시민에게 봉사하는 모든 공직자가 오직 광주시민 전체의 최대 이익만을 바라보며 투명하고 공정하게 완수하는 것이 소명입니다. 작년 12월 민간공원 특례사업 타당성 용역이 끝난 이후 지금까지 9개월이 다 되도록 우리 시는 말도 안 되는 민간공원 제안자의 제한에 사로잡혀 경기도와의 공공연계 사업도, LH와의 공원융합형 공공개발 사업도 모두 사그라져갈 운명에 처했습니다. 본 의원의 판단으로는 올해 말까지 사업 방식을 결정지어야만 2020년 4월 말까지 실시계획 인가를 받아 사업에 착수할 수 있습니다. 수도권 정비법 50만 제곱미터 이하 개발 제한이라는 굴레 때문에 우리 시는 광주 역세권도 이어지는 배후지 2단계 사업도 그 구묘의 경제를 실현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님께서 평소 산발적, 개별적 지구단위 계획에 대하여 난개발이라고 하면서 민간 사업자에게 불가능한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요구하시기도 하였고, 집행부는 대규모 주택건설 사업 추진 현황 및 개선 대책을 시장님께 지난해 11월 20일 보고하기도 하였습니다. 엄연히 지구단위 계획도 국토법에 나와있는 도시계획의 일환이지만 시장님의 말씀대로 산발적, 개별적 개발은 우리 시의 교통혼잡을 유발한다는 데 본 의원은 동의합니다. 그 구체적 결과가 태전지구입니다. 본 의원도 제7대 의회에서 태전지구의 쪼개기식 지구단위 개발이 결국은 광역교통 개선 대책 하나 없이 진행된 일종의 난개발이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시가 가지고 있는 한계, 즉 수도권 정비법상 50만 제곱미터 이하의 개발행위 제한으로 인해 우리 시는 규모를 가지고 체계적으로 도시를 세우고 정비할 기회마저 박탈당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대도시권 광역교통 관리에 관한 특별법 시행령 제9조에 따른 50만 제곱미터 이상이거나 수용인구 또는 수용인원이 1만 명 이상인 대규모 개발사업에 해당되지 못함으로써 대도시권 광역교통 관리에 관한 특별법 제7조의 제1항에 제2, 제1항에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수립하여야 하는 요건에 해당되지도 않습니다. 이 경우에 해당되기 위해서는 택지개발촉진법 제3조 택지개발지구 등의 지정도 가능합니다. 시장님, 얼마 전 발표된 국토부의 공공택지 공급계획에도 우리 시는 빠졌습니다. 공공택지를 조속히 공급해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켜야 하는 정부의 입장에서는 수도권에 밀접하나 인구 과밀 억제 자연보존 권역인 우리 시의 대규모 택지 개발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그러나 우리 광주 시민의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우리 시의 재정으로는 엄두도 나지 않을 광역교통 대책이 마련되기를 원할 것입니다. 사정이 이러함에도 공적개발이니 민간 우선 제한 방식이니 시민들 간의 갈등과 반복을 조장하고 공적개발을 하면 명품공원이나 중학교 설립이 불가능한 것처럼 협의되지도 않고 확정되지도 않은 계획을 앞에 두고 논란이 분분하니 이 모든 기회가 사라질까 저는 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원통하고 분합니다. 시장님, 거침없는 행정, 광주시 발전과 시민을 위하는 일이 옳다고 생각하면 밀어붙이려고 한다고 격려한다고 하셨습니다. 그 행정의 대가가 공공연계 검토를 지시하고 결정하였던 사안에 대하여 우선 제한 방식 제한자의 부당한 요구에 맞섰던 담당 주무과장이 2개월 만에 경질될 수 있는 사유입니까? 시장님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창의개발실 1인 TF라는 처음 접하는 해괴한 방식의 인사발령은 거침없는 행정이 아니라 명백한 법령 위반 사항입니다. 똑같은 사유로 2019년 경기도 종합감사에서 공직관리의 부적정으로 처분받았음에도 조례를 무시하고 인사권을 남용한 사실에 대해 반성 없이 전도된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의회 민주주의를 무시한 행위에 대해 분명한 사과와 재발 방지를 약속하실 것을 요구합니다. 의무 부담이란 사무의 대상이나 상대방에 대하여 법적 의무를 부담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박현철 의원님, 발언 시간이 5분이 종료되었으므로 발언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또한 MOU 문제에 대하여 사과와 재발 방지를 약속할 것을 요구합니다. 시장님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